하는 것이 이제 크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복잡해지는 거야. 그 일은 너무 하찮은 일이야. 음주운전은 너무 하찮은 일이고, 뭐 깨놓고 이야기하건대 도박까지도 너무 하찮은 일이야. 모든 사람이 그 정도 일은 다 해. 그 정도 개인적인 허물은 다 있다고. 어느 한 놈도 없는 사람이 없어. 그런데 이제 그게 이제 어느 자리에 있는 사람이 하느냐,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야. 그렇습니다. 그게 이제 우리가 솔직하게 자기 자신을 이렇게 혼자서라도 다 이렇게 화완탁질 다 드러내놓고 검토를 해보면은 딴 사람 없을 때, 지 혼자 있을 때 어떻게 사는가, 또 남 모를 때 또 어떻게 행동하는가, 이런 걸 적나라하게 스스로 한번 메모를 해본다든지 검토를 해보면은 남의 이야기할 상황이 절대 아니죠, 사실은. 절대 남의 이야기할 입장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정진이란 말을 이렇게 하고, 또 여기 이제 성무 <clears throat> 이과라해서 허물을 떠나다라고 하는데 성무삼독이라 한 게 이런 말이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거예요. 우리 자성에는 참나 진여 자성에는 삼독이 없어. 탐진치 삼독이 없어. 그렇게 탐진치 삼독과 아까 뭐라고 교만과 여러 가지 부장, 자기 허물 덮어씌우고 감춰버리고 남에게 안 보이게 하고 하는 거, 그 얼마나 사실은 부끄러운 일입니까? 그런 것들이 삼독 가운데 우리 참나 자리에는 차별 없는 참사람, 내가 가끔 그 예를 들죠. 차별 없는 참사람 자리에는 그런 삼독이 본래 없어. 육조 스님도 그런 이야기 했죠. 서문에는 뭐 그런 이야기가 뭐 부지기수로 나옵니다. 그래서 거기에 우리가 희망을 둔다니까. 그래서 내외 명철 이런 말을 합니다. 안팎이 똑같아져 버려야 돼. 안은 본래로 성무삼독이요. 우리 성품에 삼독이 없어 사실은. 근데 밖에도 행동으로도 삼독이 없어야 되는데, 아, 그게 안 된단 말이야. 그게 안 돼. 그 내외 명철이라는 말이 그런 말입니다. 안팎이 환하게 똑같이 그렇게 돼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성무 교만이야. 성품에는 교만이 없어. 우리 본성에 무슨 교만 같은 그런 허물이 있어요. 여기 있네. 성부 부장이라 자기 허물 덮어씌우고 감추려고 하는 거 없어. 본성에는 우리 자성자리에는 그런 게 본래 없어요. 성불 <clears throat> 간질이야. 아끼고 질투하고 하는 게 성품에는 본래 없어.
성품에는 그저 육바라밀, 십바라밀이야. 사섭법 사무량심이고 인의예지야. 그것만 꽉 있어. 우리 성품에는, 우리 본성에는 그것만 있다고. 인의예지가 가득 차서 흘러넘치고, 우리 본성에는 사무량심이 흘러넘치고 사섭법이 흘러넘치고 육바라밀 보시지계 인욕정진 선정지혜가 꽉 차서 흘러넘치는 게 그게 우리 본성이라. 성무첨광이야. 우리 성품에는 본래 속이고 거짓됨이 없어. 아첨하거나 거짓됨이 없어. 성자 참개. 그래서 성품은 언제나 겸손하고 부끄러워할 줄 알아. 상참개성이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항상 부끄러워할 줄 아는 승려다. 얼마나 아주 좋은 이름입니까? 성자 참개. 성품은 스스로 참 부끄러워해서 종불이 내 일중생고 한 중생도 괴롭게 하지 아니해. 마침내. 그래서 이행정진이니라. 그래서 정진을 행한다. 그 성품에 본래 그렇게 갖춰져 있고 그런 허물은 일체가 없고, 일체 없고 모든 좋은 것만 가득 있는 것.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부유만덕이나 탕무섬진이라 우리 그 왕복서에도 그런 말이 있죠. 부유만덕이나 부유하기로 하면 만행만덕을 다 갖춰서 육바라밀과 십선과 사무량심과 사섭법과 인의예지를 크게 갖춰서 부유만덕이야. 만 가지 덕행을 다 가지고 있어. 자성에는. 탕무섬진이야. 텅텅 빈 입장으로서는 이게 삼독도 없고 교만도 없고 부장도 없고 간질도 없고 첨광도 없고 그게 우리 본성이라고요. 그래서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뭐 계란으로 바위치기 같이 어려운 상황이라 하더라도 그래도 우리 본성에는 본래 그러한 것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희망을 가지고 수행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정진행의 의미다 그랬어요. 이건 이제 <clears throat> 차별 없는 참사람을 믿고 성품에는 삼독도 없고 교만도 없고 자기 허물을 덮어 씌우려고 하는 것도 감추려고 하는 것도 간탐과 질투도 속임도 이런 모든 것이 없다고 하는 것을 굳건히 믿고 우리 참마음에는 그리고는 당당하고 씩씩하게 살자. 이것이 말하자면 정진행의 의미입니다. 요익중생이라 <clears throat> 단이 단 일체 번뇌고로 행정진하며 일체 번뇌를 끊기 위한 까닭으로 정진을 행하며 또 일체 혹본 미혹의 근본을 빼버리기 위한 까닭으로 정진을 행하며 다만 일체 습기를 제거하기 위한 까닭으로 정진을 행한다. 그래 우리가 이제 무시이래로 무수한 세월 동안 온갖 탐진치 삼독과 84,000 번뇌를 나의 살림살이로 또 나의 가보로 집안의 보물로 떡 생각하고 그저 84,000 번뇌가 보물이냐 하고 그저 자나깨나 그 탐진치 삼독과 84,000 번뇌를 가지고 생활해 나왔는 그게 일체 습기거든요. 그것을 제거하기 위한 까닭으로 정진을 행한다. <clears throat> 다만 일체 중생계를 알기 위한 까닭으로 정진을 행하며, 중생계 하면 중생세계입니다. 중생세계가 얼마나 참 광대무변하다, 또 얼마나 다종다양하다 하는 것을 알기 위한 까닭으로 정진을 행하며, 단위지 일체 중생의 사차 생피야, 일체 중생들이 여기에서 죽어가고 저기에 태어나는 것, 어떻게 죽고 어떻게 태어나고 어디서 죽어서 이렇게 태어나왔고 우리가 죽어서 또 어디로 가고, 이러한 사실을 알려고 정진을 행하며, 단위지 일체 중생 번뇌로 일체 중생의 번뇌를 알기 위한 까닭으로 정진을 행한다. 중생들의 번뇌도 각양각색입니다. 오늘 번뇌 다르고 내일 번뇌 또 다르고 젊을 때 번뇌, 늙어서 번뇌, 뭐 참 번뇌 많아요. 그래서 불교는 자성자리에는 번뇌가 없다고 <clears throat> 알고 출발하면서, 그러나 현상은 또 번뇌 투성이에요. 번뇌 투성이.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번뇌에 대한 이야기가 얼마나 많습니까? 뭐 108번뇌니 84,000번뇌니 84,000 법문이 84,000 번뇌를 제거하기 위한 것이다 등등 이런 표현들이 있지 않습니까? 일체 중생의 번뇌를 알기 위한 까닭으로 정진을 행하며, 단위지 일체 중생 심락으로, 그놈 중생들의 마음에 뭘 좋아하는지, 좋아하는 거 알아야 또 중생 제도를 하니까, 또 좋아하는 것도 각양각색이야. 또 어제는 그 참 둘이서 죽이 맞아서 좋아했는데, 같이 그것을 좋아했는데 오늘 또 그거 하자고 만나자고 하면 아이고 뭐 어제 실컷 했다고 하고 또 달라져 버렸어. 좋아하는 게 또 달라져 버렸다고. 그래서 그러한 상황도 다 알기 위해서 알아야 중생을 제도하니까, 그래서 정진을 행하며, 단위지 일체 중생 경계, 요건 이제 차원입니다. 차원. 중생들의 차원이 각양각색이에요. 예. 사실 그 52위 점차를 이제 나눠놨지만은 522를 나눠도 좋을 거고, 5,000 단계, 뭐 5만 단계로 나눠도 얼마든지 가능한 것이 중생의 경계라, 중생의 차원이라고, 정신의 차원. 예.
그 차원도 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 계속 올라가기만 하고 간혹 한 번씩 제자리 걸음 하다가 또 올라가고 이렇게 하면 좋겠는데 어쩌다가 또 뒤로 저 빠꾸 한다. 뒤로 또 미끄러지는 경우도 또 많아. 중생의 경계를 알기 위한 까닭으로 이행정진하며 정진을 향하며 단위지 일체 중생의 재근 승열 모든 근들이 수승하고 하열한 것. 뭐는 또 아주 이 사람이 뛰어나는데 뭐는 또 영 안 돌아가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 가지 잘한다고 전체를 다 잘한 경우도 없고 한 가지 못한다고 전체를 다 못하는 경우도 없는 거예요. 그거 잘 알아야 되는 거죠, 우리가. 그걸 알기 위한 까닭으로 이행정진하며 단위지 일체 중생 심행고로. 그럼 중생이 어디로 마음이 흘러가는가? 심행. 어디로 마음이 흘러가는가? 한순간도 가만히 있지 않는 게 중생의 마음이니까. 그것을 알기 위한 까닭으로 정진을 행하느니라. 참, 무구려행에는 정진바라밀인데 참 아주 내용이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요 중생이고, 그 다음에 작은 제목 두 번째는 일체 불법이라 그랬어요. 일체 불법. 단위지 일체 <clears throat> 법계를, 일체 법계를 알기 위한 까닭으로 정진을 향하며 다만 일체 불법 근본성, 불법의 근본 성품을 알기 위한 까닭으로 정진을 행하며 단위지 일체 불법 평등성, 일체 불법의 평등한 성품을 알기 위한 까닭으로 정진을 향하며, 그 다음에 단위지 삼세 평등성, 과거, 현재, 미래가 모두 평등한 성품이다. 시간은 공하다. 그렇게 보면 되는 거죠. 우리가 끊임없이 시간을 가지고 생활하는데 그 사실은 텅 비어서 공하다. 그게 평등한 성품이거든요. 그것을 알기 위한 까닭으로 정진을 행하며 단위적 일체 불법 지광명고로 이행정진이라. 일체 불법의 지혜광명을 얻기 위한 까닭으로 정진을 행한다. 그 다음에 단위 정 일체 불법지 고로 이행정진이라. 일체 불법의 지혜를 증득하기 위한 까닭으로 정진을 행하며 단위지 일체 <clears throat> 불법 일실상고로 일체 불법이 하나의 실상이다 이라는 사실을 알기 위한 까닭으로 이행정진이라.
단위지 일체 불법 무변적으로, 일체 불법은 변제가 없다, 끝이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기 위한 까닭으로 정진을 행하며, 다만 일체 불법이 광대하고 결정하고 분명하다 이 뜻입니다. 확실하고 광대하고 확실하고 선교지, 이거는 이제 아주 익숙한 능숙한 그런 지혜를 얻기 위한 까닭으로 정진을 행하며, 단위더 분별 연설 일체 불법, 일체 불법의 구의, 구절과 그 구절에 담겨 있는 뜻을 분별 연설하는 지혜를, 그런 지혜를 얻기 위한 까닭으로 정진을 행하느니라. 참 일체 <clears throat> 불법의 구의 하니까 가슴이 찔끔해요. 내가 과연 이 화엄경의 구절과 그 구절에 담긴 뜻을 제대로 연설하는가. 제대로 연설하려면 여기에 뭐라고? 지혜를 얻어야 되는데, 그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정진을 행해야 된다. 그 정진을 어떻게 행하느냐? 독서 백편 의자현이라. 옛말에 그랬어요. 독서 백편 읽어도 안 되거든. 100번 읽으면 뜻이 저절로 드러난다. 그랬어요. 100번 읽어도 안 되면 100번 써. 100번 써보면은 또 이제 읽는 거하고는 또 차원이 돼. 그래서 양주동씨 글에, 옛날 글에 그런 게 있죠. 그 문법이라고 하는 게 우리나라에 처음 도입됐을 때 그 사람 영문학자인데 영어를 <clears throat> 공부하는데 3인칭이란 말이 있어. 3인칭. 1인칭, 2인칭은 알겠는데 3인칭은 도대체 뭔지 모르겠더라고. 그 사람 글이 그래 돼 있어요. 3인칭. 1인칭은 나, 내가 1인칭이고 너 하면 2인칭이고 나와 너 그것 말고 3인칭은 도대체가 이게 뭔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아주 총명하고 천재거든. 그럼 한문 물리는 옛날에 다 난 사람이고, 이 동양에는 3인칭이란 말이 없었어. 그 영문이 우리나라에 도입되면서부터 이제 3인칭이라는 말이 이제 생겨. 처음 본 난 말이야. 그때 누구에게 설명도 들은 바도 없고. 그래서 독서백편에 의하여라는 말만 믿고는 3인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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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인칭 하고 100번 아니라 뭐 1000번 읽어도 물리가 안 나더래. 1000번 읽어도 3인칭이란 말이 뭔 말인지 모르겠더래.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결론이 그거라. 우수마발이 개 3인칭이야라. 소똥, 말 오줌이 전부 3인칭이더라. <laughs> 그런 결론 아주 멋진 그 양주동씨 글이 있죠.
<clears throat> 저는 그렇습니다. 여기서 독서백편의 의자현 이거 믿고 그냥 밀어붙여요. 내가 이거 읽어 글 쓰다가나 아니면 강의할 때 이거 몇 번 보거든요. 나는 오늘 강의를 위해서 몇 번 이렇게 보고 또 한 번 앱을 볼 때 그 뭐 글자가 어렵다든지 글이 어렵다든지 그러면 이제 체크를 해놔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면서 그것도 한번 이제 옥편 보고 다시 확인하고, 그래서 또 한번 이제 새긴 것도 지금도 내가 강원에 처음 들어왔을 때 지금 그 몇 년 됐나? 반백년이 훨씬 넘고 한 60년이 가까운 그런 <laughs> 상당히 세월이 오래 갔네. 55년인가 6년쯤 된 그때 새기는 법을 1, 2, 3, 4 이렇게 번호를 매겼어요. 번호를 매겨서 이렇게 새겼거든. 지금도 그렇게 합니다. 왜냐? 혼자 이해하려면 천천히 그 새기면 그거 상관없지만은 남에게 이야기해 주려면 떠듬거리면 안 되거든. 지금 그렇게 표시해놓고도 떠듬거리는데, 많은 글을 해석하다 보면 그거 누구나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그게 새기기가 순서가 조금 까다롭다 싶은 것은 순서를 딱딱 매겨놓습니다. 그러고 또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그 독서백편의 의자현 그것만 믿고 나는 하는 거예요. 사실 그래요. 여기에 일체 불법의 구의를 연설하는 지혜를 얻는다. 어디서 얻어? 많이 읽고 심사숙고하고 사유하고, 그 누워서도 그 구절 가지고 생각하면서 잠들지. 그 구절 가지고 생각하면서 잠드는 거야. 그러다 실컷 잘라고 누웠다가도 그게 이제 딱 터지잖아. 그럼 불 켜고 다시 이제 일어나가지고 메모해 놓는다. 메모해 놓고 또 누운다. 그러면 이제 잠이 어느새 도망가가지고, 또 몇십 분 또 이제 시간 가는 거예요. 그 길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행정진이라. 그게 정진이 아닙니까? 이행정진은. 이건 모르겠어요. 아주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내 공부, 어리석은 공부 방법을 이야기해 드렸습니다. 스님들은 어떻게 공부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어려서부터 그렇게 해왔어요, 그냥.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중현정진행이라 거듭 정진행을 나타낸다. 요건 이제 지장보살의 그 원력, 이것도 일종의 정진이죠. 그런 내용을 여기서 이제 피력하고 있습니다. 불자야 보살 마하살이 이와 같은 정진행을 성취하고 나서 설사 어떤 사람이 와서 말하되 아파능, 너파능, 그대가 자모 능히 무수세계의 소유 중생을 위해서 있는 바 중생들을 위해 가지고서 낱낱 중생을 쓴 고로, 낱낱 중생을 위한 까닭으로, 이런 말입니다. 아비지옥에서 무수급을 지내도록 온갖 고통을 갖추어서 하나도 빠지지 않고 갖추어서 수비 갖추어서 다 받아서 그 중생으로 하여금 낱낱이 무수한 부처님을, 무수한 부처님이 세상에 출현함을 득취하고 만나고, 그래서 부처님을 친견한 까닭으로 또 구수 갖추어서 받는단 말이야. 중락, 온갖 낙을 갖추어서 받으며 내지 입어 무여열반, 무여열반에 들어가게 하고사 그대가 능히 마땅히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를 이룬다라고 하리니, 이루리니, 능이 부야 하면 능히 그렇게 하겠는가? 그 많은 사람들을 다 그렇게 그 많고 많은 중생, 무수세계 소유 중생입니다. 거기에 있는 모든 중생들이 아비지옥에서 한량없는 고통을 받는데 그 사람들을 전부 부처님이 세상에 출현해가지고 부처님을 친견하고 그래서 결국은 무여열반에 들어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게 한다. 그렇게 하면은 그렇게 할 수 있겠는가? 아능이라. 답은 아능이라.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라고 하나니라. 이게 이제 지장보살이 뭐라고 <clears throat> 서불성불, 지옥 미공 서불성불, 지옥이 다 텅 비기 전에는 나는 성불하지 않는다 하는 그 사상이 그대로 여기에 녹아 있어요. 설부유인이 설사 또 다시 어떤 사람이 자기여시온하되 이러한 이야기를 하되 <clears throat> 무량아성지 대해, 무량아성지 대해가 있는데 큰 바다가 있는데 여당이 일모단으로 한 트럭끝으로서 그 큰 바다에 물을 찍어 가지고서 그것을 다 말려서 없앤다 이 말이야. 하나씩 하나씩 저 넓은 태평양 바닷물을 털끝 하나에서 찍어서 없앤다 이거야. 한 숟가락 한 숟가락 떠서 옮기는 것 같으면 쉽지 차라리. 근데 털끝 하나로 그것을 찍어서 말려서 없앤다. 또 <clears throat> 무량 아성지 세계가 있는데 그걸 또 진말위진, 요건 이제 가루말자입니다. 다 가루를 만들어서 먼지를 만든다 이 말이야. 가루를 해서 먼지를 만든다. 하고 저 물방울, 바다에 있는 물방울과 그리고 아성지 세계의 먼지를 낱낱이 헤아려서 실지기수하여 그 숫자를 전부 다 알아서 중생을 위한 까닭으로 그러한 세계, 그 숫자와 같은 세계를 지나도록 염려 가운데서 수고 부단이라도 고통을 받아 끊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보살이 이 불이문 차북고로 이 법을 들음으로써, 이러한 말씀을 듣는 까닭으로서 생일념 회한지심, 한 생각도 회한하는 그런 마음을 내지 아니하고, 그 왜 그러냐? 중생을 위한 까닭으로, 중생을 위한 까닭으로 한 생각도 회한심을 뉘우치는 마음을 내지 아니하고, 다만 다시 환희 용약해, 정상 환희 용약이라. 기쁘기만 하다 이거야. 뛸 듯이 기쁘기만 해가지고서 심자 경행호대 깊이 스스로 경사스럽고 다행하게 여기되, 득대 설리호라. 아, 큰 이익을 얻었다. 야, 이렇게 훌륭하고 좋은 이익이 있는가? 이렇게 한다 이 말이야. 경사스럽고 다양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러한 이익들을. 그러한 앞에서 정말 이야기하려면 또 이야기가 끊어지니까 앞에서 그 바닷물 이야기하고 또 세계를 미진으로 만들었을 때 그 작은 먼지 숫자와 같은 세월 동안 중생을 위해서 그렇게 사는데 거기에 한마디, 한순간에 그 저것도 없고, 뉘우침도 없고, 그러면서 오히려 더 기뻐하고, 더 좋아하고 더 경사스럽고 다양하게 여기고 스스로 득대선리라 한단 말이에요. 큰 선과 큰 이익을 얻었다. 진정한 이익은요, 불교에서는 선자가 붙어야 돼. 좋은 이익이라 해야 돼요. 악한 이익이 많거든요, 세상에는. 나쁜 이익이 얼마나 많습니까? 일단은 이익이지만은 나쁜 이익이 얼마나 많아요. 온갖 사기 협잡으로 일단은 나에게 돌아온 이익, 그거는 정말 경계해야 할 나쁜 이익입니다. 근데 이제 불교에서는 늘 선리라, 선리, 착할 선, 이익할 이익, 좋은 이익, 정상적인 이익, 이치에 맞는 거, 저절로 돌아오는 거, 아무리 아무리 물리치려고 해도 저절로 돌아오는 이익. 예. 내가 그전에 그랬죠. 나는 여기서 이야기했나? 큰절에 살 복이 있는 사람은 아무리 눈을 닦고 개인 톡을 구하려고 해도 안 구해진다 이거예요. 예. 큰절에 살 복이 있는 사람에게 왜 더 좋은 자리가 눈에 들어오겠냐 이거예요. 예. 그래, <clears throat> 전부 이치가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순리적으로. 그래, 순리를 따를 줄 알아야 돼. 순리를 살피고, 아, 이게 순리를 살피고, 내가 그 저기 108자제 거기에 내가 예화를, 예문을 하나 든 게 있잖아요. 성공의 삼박자. 진정 성공한 사람은 무엇을 가지고 성공이라 하느냐. 인연을 수순하고 자기가 지은 인연을 잘 수순해야 돼.
또 인연을 파악해야 돼. 자기 인연을 파악해야 돼. 그 인연을 파악할 줄 모르고 허둥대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인연을 수순하고 인연을 파악하고, 그리고 인연을 창조해야 돼. 자기가 바라는 바가 있다면 그 이치에 맞게 인연을 창조해 나가는 것. 그렇게 살 줄 아는 사람이, 그 사람은 어떤 위치에서 살더라도 평생 화장실 청소만 하든지 길거리 청소만 하든지 청소부가 되든지 뭘 하든지 간에 그런 이치에 딱 영합해서 사는 사람, 그 사람이 성공한 사람이라. 그래서 성공의 삼박자 그 구절이 있죠. 참 좋은 말 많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거기에 이제 병 속에서 건강을 얻는다 이런 말도 있어요. 병 속에서 건강. 이게 무슨 말인가? 내가 가만히 또 사유를 해봤지. 병이 들어서 하반신이 거의 다 마비가 됐는데도 상당히 불편하잖아요. 아프고 불편하고. 그런데 건강한 입장을 찾아보니까 건강한 게 훨씬 더 많아. 첫째, 입이 살아있지. 눈이 살아있지. 귀가 살아있지. 그렇지 못한 사람이 얼마나 또 많습니까? 우리가 지금 부족한 면을 늘 부각시켜가지고, 나는 이게 부족하고 이게 없고 이게 안 되고 그래가지고 그것만 자꾸 이제 생각하는데, 자기에게 이미 있는 거, 자기 능한 거, 그런 것을 찾아보면요, 얼마든지 있습니다. 얼마든지 있어요. 방에 도둑이 들었는데 <clears throat> 돈을 많이 훔쳐갔다고 합시다. 근데 그 사람을 주인을 안 훔쳐갔어. 얼마나 다행이야. 또 시자를 안 훔쳐갔어. 또 딴 데 넣는 돈은 또 그대로 있어 또. 더 아끼는 환경을 하나도 안 건드렸어. 얼마나 좋아. 컴퓨터도 하나도 건들지 않았어. 그 자료들 정말 황금보다도 더 값진 귀중한 자료들 하나도 안 건드렸어. 횡재했지 뭐, 횡재. 예. 횡재한 거 아니야. 그런 면들이요, 얼마든지 있습니다. 누구에게든지 다 그런 면이 있어요. 예. 아, 참 깨달을 점이 많아요. 득대설리라 이렇게 여긴다 이 말이요. 이 아력고로 내 힘을 쓴 고로 저 중생으로 하여금 영원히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내 힘으로써 모든 중생들을 고통에서 벗어나게 한다.
일체 중생의 득열반이라. 보살이 2차 소행 방편으로 이러한 이렇게 행한 바 방편으로서 일체 세계 가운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구경에 끝내 가서 무여열반, 이거는 무여열반을 성취하게 하나니 그 말입니다. 구경하는 것은 무여열반을 성취하게 하나니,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무여열반을 성취하게 하나니 이것이 이름이 보살마하살의 제사 무구려행이니라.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